횡단보도가 없어. 횡단보도가 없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국 첫째 날 미스터 황과 지금 중요한 아주 곳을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두 헬창이 어떻게 태국 여행을 제대로 하는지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우리는 지금 태국 그랩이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깔면은 어디든 그냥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덤탱이 없이.
그랩 어플 강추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딱 5,000원 정도 나왔네요. 5,000원, 5,000원.
1,000원, 5,000원 개꿀. 네, 여러분들 태국 첫 번째 하루, 오늘 저희가 올 곳은 태국 헬스장의 성지 머슬 팩토리입니다. Let's get it, brothers. One day?
그러니까 한 사람당 한 14,000원 정도 되는 거죠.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와.
Should we have to wear the mask while working out? It's okay? Mask 없어. Where's the locker room? Upstairs.
Thank you. 네네네.
와, 여기 죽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더 죽이는 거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됩니다, 여기는 여러분들. 와, 좋다 좋다.
여기 얘가 리프팅.
이런 것도 있고. 아, 뒤진다.
헬스장에 풍력 발전기가 있네, 형님.
뒤진다 뒤진다 진짜. 와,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 Hammer Strength machine. 여긴 다 하체네. 복싱도 있구나. 좋다 좋다. 너무 좋다. Arsenal Strength, Hammer Strength. 바벨도 옛날에 그 진짜 standard 주물 원판. 야, 한국에 없는 느낌이지. 멋있다.
Wow.
아, 헬스장 지금 여러분들 ASMR을 듣고 계십니다.
Come on, brother. 하나, 둘, 아홉, 예.
Yeah. Pardon me and my tone. You can't step to my throne. They ain't working like me. I did this on my own. You asking where we been, huh?
키 작은 사람 운동도 못하겠네 이거.
You asking where we been, huh? I don't know where to begin, huh? All this dirt on my skin. I just came here to win. I'm more than a man, I'm a monster. Somebody call a pastor, doctor. I got a sixth sense for imposters. So now I'm coming for the whole roster.
데드리프트로 마무리.
Yeah, right?
Yes, we love Korea.
Thank you.
사랑해 Korea.
Oh, okay. 필리핀 친구, 오케이.
My mother loves Korea.
Australian and American, right?
America, America.
Filipino from the islands.
And you wanna try some 짜장면?
Jajangmyeon, black bean noodle.
Black bean noodle.
Wait, wait, let me get.
Strawberry, banana.
Banana, okay.
165. 500.
Is it strawberry or? Strawberry. Okay.
나왔어? Alright. Strawberry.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네.
아, สวัสดีครับ. Next episode 어디로 갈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지금 왔는데 마사지를 좀 받으려고 합니다. 마사지. 타이하면 또 마사지겠죠. สวัสดีครับ. 타이 마사지. 1 hour please. Thank you. 여기 타이 마사지 샵도 헬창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운동 끝나고 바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헬창들이 꿈꾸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다 천천히.
네. 타이트. 아, 한참 운동했어.
You okay?
아.
Yeah?
Please.
Yeah, please.
근데 이 형 왜 이렇게 고추 아, 원래 있구나.
그거 있어요. 네, 타이 마사지에 사타구니 쪽 양쪽에 딱 눌러가지고.
아, 있구나.
네.
어우, 아우. No 낙낙.
หนักหนัก
No 낙낙. What is no 낙낙 opposite word?
เบา ๆ Yes.
마오마오? 낙낙?
Yeah.
마오마오.
오케이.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오케이. 아우, 와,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ขอบคุณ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얼굴이 폈어 지금 나. 와, 운동 끝나고 프로틴 한잔하고 마사지까지. 너무 좋아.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운동하고 극락을 갔다 왔습니다. Finished. We're finished. 매일매일 이거를 받을 거기 때문에 태국 다니면서 운동 끝나고 무조건 마사지 받는 걸로 해가지고 그게 저희 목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맥북이 좋네요. 렌더링 속도가 굉장하네. 오케이, 좋아요. 업로드 완료. 여기가 저기 쇼핑몰인데 저희가 밥을 좀 먹으러 왔습니다. 약간 헬창 식단으로 오늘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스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시에다가 그러면 스시랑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먹으러 갑시다.
가시죠, 형님.
Let's get it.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형님 담아주시는 거 아무거나 먹겠습니다.
연어 20바트입니다. 20바트면 얼마예요?
600원 정도 합니다, 형님.
100원. 그리고 나 이런 것도 좋아해 나는.
어우, 날치알. 오, 고기가 그렇게 크다.
일단은 저는 먹겠습니다.
오, 형님.
그래서 303바트 10,000원.
아.
지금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태국의 쿠쿠에 왔습니다. 되게 저렴하게 스시를 먹을 수 있는데 맛도 과연 쿠쿠 정도일지 아니면 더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그죠? 쿠쿠 이상인데? 연어 구이 샐러드 보이시나요? 이 연어가 너무 맛있어. 맛있지?
와, 녹아버리는데, 형님.
진짜 여기 가성비 좋습니다, 여러분들. 뒤진다 할 뻔했어. 아, 네, 일단은 다 먹어봤는데 저렴하고 굉장히 맛있고, 그게 괜히 여기 태국 이제 현지인분들이 많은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고기들도 굉장히 큼지막하고 굉장히 맛있게 먹은 그런 식사가 아니었나. 저희는 이제 이 쇼핑몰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밥도 먹고 숙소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태국에서 격리 해제를 하고 첫 번째 하루였는데 너무 즐거웠고, 여기 근처에 너무 재밌는 데가 많아요. 저기 따완 클럽도 있고, 몸 좋으신 분이 배트맨의 그 베인 있죠? 베인 마스크 쓰고 팬티만 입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재밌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다양하게 한번 즐겨보는 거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